왜 살아야 하는지, 왜 그래야 되는지 모르지만, 왜 살아야 하는지, 왜 그래야 되는지 모르지만, 왜 살아야 하는지, 왜 그래야 되는지 모르지만.
이번 시간에는 막연한 의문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우리랑 패턴 92번 형용사 동사 는지를 공부하겠습니다. 형용사 동사 는지 앞에는 주로 언제, 누구, 어디, 어떻게, 얼마 등의 의문사가 나오고 뒤에는 알다, 모르다, 가르치다, 말하다, 궁금하다 등의 동사가 나옵니다. 형용사 동사 는지는 형용사와 동사의 결합 형태가 다르니까 잘 들어보세요. 먼저 형용사의 결합 형태를 보겠습니다. 형용사 기본형에 받침이 없으면 니은지, 받침이 있으면 은지와 결합해요. 영화가 슬프다, 영화가 슬픈지. 화면이 넓다, 화면이 넓은지. 형용사 기본형 슬프다에 받침이 없으니까 니은지와 결합해서 슬픈지라고 말합니다. 형용사 기본형 넓다에 받침이 있으니까 은지와 결합해서 넓은지라고 말합니다. 그럼 이제 동사를 보겠습니다. 동사는 받침이 있든 없든 바로 는지와 결합해요. 병원에 가다, 병원에 가는지. 소포를 찾다, 소포를 찾는지. 동사 기본형 가다와 찾다. 가다에는 받침이 없고 찾다에는 받침이 있지만 바로 는지와 결합해서 가는지 찾는지 라고 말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할까요? 형용사의 받침이 없으면 니은지, 받침이 있으면 은지, 동사에는 받침이 있든 없든 는지. 이렇게 동사와 형용사의 결합 형태가 다르다는 거 기억하세요. 그럼 다음을 는지를 활용해서 한 문장으로 만들어 보세요. 앤디가 어떤 음식을 좋아하다. 아세요?
앤디가 어떤 음식을 좋아하는지 아세요? 의문이 나는 상황에서 는지를 사용하여 질문하고 있어요. 다음 문장을 볼까요? 어디에서 신청하다. 알아요? 한 문장으로 만들어 보면 어디에서 신청하는지 알아요? 마지막 문장입니다. 만나는 시간은 언제가 좋다. 말해주세요. 만나는 시간은 언제가 좋은지 말해주세요. 형용사, 동사, 는지는 명사인지로도 말할 수 있습니다. 앤디 씨가 어느 나라 사람이다. 모르겠어요. 바꿔보면 앤디 씨가 어느 나라 사람인지 모르겠어요. 한 문장 더 볼까요? 이 바지가 얼마이다. 아세요? 이 바지가 얼마인지 아세요? 는지는 얼마나 형용사, 동사, 는지 모르다의 형태로 쓰여서 강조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예문으로 볼까요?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예쁜 것을 강조할 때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한 문장 더 볼까요? 사랑이가 커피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사랑이가 커피를 많이 좋아한다는 것을 강조할 때 이렇게 사용하겠죠? 그럼 이제 다양한 예문으로 공부하겠습니다. 두 번씩 따라서 읽어보세요.
명동에 어떻게 가는지 알고 있어요.
명동에 어떻게 가는지 알고 있어요.
여기에 사람이 왜 많은지 알아요?
여기에 사람이 왜 많은지 알아요?
사랑 씨에게 시험을 잘 봤는지 물어보세요.
사랑 씨에게 시험을 잘 봤는지 물어보세요.
가보자. 왜 살아야 하는지, 왜 그래야 되는지 모르지만 사는 동안은 단정하게 가보자. 그렇게 하루하루 어렵게 어렵게 나를 끌고 가요.